뭐야? 아니, 저 택시 안에서 계속 쳐다보시는데. 뭔데 저렇게 쳐다보시는? 와, 이거 어때요? 아, 별로예요? 별로면은 말씀해주세요. 오늘 여기 광안리인데 버스킹 한다 해가지고 왔거든요. 근데 버스킹 하면은 약간 홍대 느낌 날 것 같아가지고 저기 <clears throat> 아! 뭐야. 반달 가스꿈님께서 또 한 개로 팽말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네? 그래가지고 이거 했는데 이거 괜찮아요? 한번 보여드릴까요? 근데 어제 방송에서 너무 울어가지고 목소리가 쉬었어요. 저는 다시는 안 울도록 할 거예요. 네? 아, 네. 네? 아니, 근데 어때? 어, 네. 아, 또또띠띠 팡님께서 이더하기 귀요미 감사합니다. 어때요? 이거 모자 이뻐요? 네. 이뻐요? 네, 사진 찍고 있어요. 사진 찍고 있어요. 네. <clears throat> 아, 가자. 그러니까 나는, 오늘은, 오늘은 그래도, 네. 네? <laughs> 네?
참 세상 좋아.
세상 좋다고요?
어, 혼자 그 놔두고도 혼자 다 계시고, 어머야 세상에.
혼자 여행 왔어요.
어, 어서.
네? 가야에서요. 부산 가야.
가야, 가야에서, 가야에서.
가야동에서, 네. 광안리까지 여행 왔어요.
아이고, 저, 저 멀리서도 오고, 여기도 오고, 사람들 오고.
이모님 그거 아세요?
거기는 가깝지?
생방송 투데이 아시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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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케이엔엔 생방송 투데이. 저 지금 그거 촬영 중이거든요, 사실은.
아,
다음 주 화요일 여섯 시 십오 분에 생방송 투데이 전화 오니까 꼭 봐주세요.
어, 어, 알았어.
아시겠죠? 네. <clears throat> 일단 가야 되니까. <clears throat> 아니요, 진짠데요? 진짠데? 아니, 근데 어때요? 좀 괜찮죠? 어제, 아, 너무 울어가지고, 여튼, 일단 여기 좀 앉아서 우리 이야기를 하자. 여기 앉아서 우리 이야기를 좀 하자. 내가 이제부터는 방송에서 아무리, 어, 악플 같은 거를 봐도 그대로 그냥 무시하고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일이 다 반응을 해주니까 이것들이 밑도 끝도 없이 다, 어, 갑자기 모르는 사람들이 들어와가지고 그러니까 백국의 무시라고?
백국의 문 아닌데요. 감사합니다. 그래서 그것도 그렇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뭐야? 그리고 어, 우리 막창에다 소주님께서 한 개로 또 팬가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그것도 그렇고 뭐야 뭐예요? 백국의 무지라고요? 감사합니다. 아니 그것도 그렇고 네? 아, 화이팅 한 번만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그래서 그것도 그렇고 그리고 어제 너무 엉엉 울어서 죄송합니다. 정말 힘들어 죽는 줄 알았어요. 그리고 여기는 그리고 일단 오프닝 인사해라고 하시니까 일단 오프닝 인사부터 할게요. 짜란! 안녕하세요. 케이엔엔 생방송 투데이. 다시 할게요. 다시. 짜란! 안녕하세요. 케이엔엔 생방송 투데이 편녀티비. 그녀는 방송 중에 어 방송 중 어, 저는 비제이 양팡 양은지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우리 작가님 작가님과 감독님께서 광안리로, 제가 하도 바다를 가고 싶다고 외쳤거든요. 드디어 광안리로, 광안리도로 지정해 주셔가지고 광안리로 왔습니다. 솔직히 근데 오늘 내용은 제대로 전에 들은 게 없어가지고 그 전에는 노래를 연습할 거다, 그리고 뭐 발음을 교정할 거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오늘은 아무 말도 아무 말씀도 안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진짜 영문도 모른 채 지금 약속된 장소로 가고 있거든요. 지금 약속된 장소가 어디냐면 광안대교가 보이는 광안리 바닷가라고 하실 거예요. 그래서 지금 광안대교가 보이기 시작하는데 어떨지 아, 정말 가슴이 아, 두근두근 음, 두근두근. 일단 갈게요. <clears throat> 네? 제가 신인상 후보입니까? 진짜로? 이러다가 나 진짜로 <coughs> 오늘 수영시킨다고 했는데 오늘 수영시킨다고 해가지고 갑자기 바닷물에 빠뜨리는 건 아닐지. 네. 여기는 호텔이 진짜 많거든요. 어디, 어디 계시는지. 아까 감독님을 잠시 만났는데 저기 강안역에서 감독님이 기다리고 계시더라고요. 근데 갑자기 마이크를 이렇게 채워주시고 홀연히 떠나셨습니다. 그리고 혼자서 <laughs> 혼자서 에? 지금 마이크 채워주면 같이 가는 거 아니에요? 아니 혼자서 저기까지 걸어오세요라고 하시면서 갑자기 떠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마이크만 차고 이제 네? <laughs> 진짜로 비제이 양은지 오늘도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피방 같다고? 어때요? 오늘 좀 괜찮아 보이지 않나? 어때요? <clears throat> 저를 믿는다고?
안녕하세요. 스미쿠님 안녕하세요. 근데 얼굴 교정부터 하라고 하시는데 됐거든요, 진짜로. 저 보고 싶으시면 광안리로 나오십시오, 진짜. 광안리로 다 오십시오. 이거 봐봐. 아니, 잠시만. 누가 여수 밤바다 부르는데. 아, 진짜 저, 선곡이, 선곡이 가슴이 애려오는데. 진짜 시작부터. 환청이 들리냐고? 환청이 들리냐고? 지금 무슨 소린데? 아니, 존나 이상하게 쳐다보시고, 존나 기분이 상한다. <clears throat> 아니거든요. 어때요? 근데 좀 이뻐 보이지 않아요? 오, 오, 쬐. 울지 말아요. 고개 들어봐요. 봐요. I will make it smile. 행복만 줄게요. 언제나 그대 곁에서 영원히. Don't be afraid. 모두 잘 될 거예요. 어, 뭐야, 영업 중이었네. 영업 중이었어. 아니, 영업 중이었어. 눈 마주쳤다. 영, 영업 중, 눈 마주쳤다. 아, 진짜 깜짝 놀랐네. 나, 아, 저기 계시는데요. 뭐야? 아니.
은지를 만나서 사랑을 배웠고 은지를 만나서 철이 들었어. 나만의 행복도 나만의 사랑도 말로는 설명할 수가 없잖아요. 어쩜 좋아
잠시만요.
은지가 좋아. 멋진 그대 은지가 좋아.
이거 뭐, 열어보는 거예요? 열어보, 아니, 아니, 죄송한데. 저는 굉장히 말을 엄청 얼버무린다고 엄청 욕을 듣는, 지금도 말이 안 나와. 아니, 이거 잠시만요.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지금 여기 아무도, 아무도, 사람이 아무도 없는데 날아다니는 비둘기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저 보십시오. 비둘기만 있습니다. 사람이 아무도 없는데. <laughs> 아니, 여기서 어떻게. 아니, 일단은, 어디, 어디로 가나요? 저기 앉으면 돼요? 아니, 뭘 또 이렇게, 진짜. 작가님. 아니, 뭘. 아니, 이거 커피는, 커피는 뭔데요? 사람들 타주는, 타주는 거예요? 이거는요? 시식회예요?
은지 씨 얘기 듣는 사람들 와서 드시고 하시는 거?
아,
이거 공간 활용해서 마음껏 하시면 돼요.
아, 저도 먹어도 되죠? 아, 네?
안 되죠?
저 아침밥을 안 먹어가지고. 아니, 근데 조금 당황스러운데. 아니, 아무도 없는데, 어떻게 여기서. 아니, 어떻게 하지? 진짜로. <clears throat> 일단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이거, 이거, 이거 써도 돼요?
네.
잠시만. 잠시만. 아니, 작가님이 방송을 던진다니 무슨 말을 그렇게. 내가 오늘 이 방송 살릴 겁니다, 진짜로. 아니, 왜 그렇게 말을 하시는 거죠, 진짜? 일, 일 분 뿌파가 아니고. 아, 근데 사람이 아무도 없는데.
일단은 저분들부터 먼저 봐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딱 봤는데 여자분께서, 버스킹 하신 여자분께서 굉장히 이쁘세요, 지금. 네. 일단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뭐 어떻게 두 분 사귀시는 사이세요?
아니요, 그냥 남매예요.
남매예요?
네.
아, 누가, 누가, 누가,
아, 제가 일곱 살 많고요.
일곱 살이요? 네.
열아홉 살.
저 열아홉 살.
열아홉 살이에요?
누나 스물여섯 살.
그러면 지금 땡땡이 아닙니까, 지금?
아, 네, 땡땡이죠. <laughs>
고삼이 수능 안 치세요?
아, 저 학교 이쪽에 합격해놔서 네, 면접 봐서.
아, 아, 수시요? 아, 무슨, 아, 네. 어, 이거 뭐야?
저희 팀 이름이에요.
보통 남매예요?
네.
이거 누가 그리신 거예요?
아, 친구가 재능 기부 해줬어요.
아, 저 근데 디자인과인데, 제가 다시, 아니, 아니요, 죄송해요.
아, 그래요?
죄송, 아, 죄송해요.
네요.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니, 근데 진짜 이쁘게 생기셨어요.
아, 아니에요. 감사합니다.
혹시 저 듣고 싶은 노래 있는데 불러주실 수 있어요?
나, 네, 어떤, 아는 거면은.
네, 어떤 거 아는 거?
그거 I Believe 아세요? I Believe.
죄송합니다.
아, 예.
<laughs> 죄송합니다.
알겠습니다. <clears throat> 알겠습니다. 아니, 근데 지금 여기서 하면은 아무도 안 계시는데 어떡하나요? 여기 이, 이 주위에 진짜 사람, 사람 한 명도 없는데 감독님, 감독님 같이. <laughs> 아니, 어떻게 호객행위를 해야 되는 건가, 이거?
그렇죠.
아하, 진짜. 여러분 오세요. 여러분이 오세요. 여러분이. 시청자랑 같이 하는 시간. 그것도, 어머니! 어머니! 여기 오세요. 여기 오세요. 어머니!
너 많은데 너 교회에서 나왔나?
어머니! 여기 오세요. 네? 교회 아니에요.
그러면
빵 잡수고 가세요. 빵 잡수고 가세요.
아니 뭔데 빵 너가 개업했나?
네, 개업했어요. 개업했어요.
어디서?
빵 잡수고. 어머니, 여기 앉으세요. 여기 앉으세요.
어?
아니, 뭔데?
아니 아니 지금 우리 갔다 와갖고 볼게.
네네. 그러면, 네.
어, 다 준비해놔래. 너 교회? 아 그래 잘한다 잘한다. 너 교회에서 나.
교, 교회. 아니, 진짜.
어머나 어머나 이러지 마세요. 여자의 마음은 갈대랍니다. 안 돼요 왜 이래요 묻지 말아요. 더 이상 내게 원하시면 안 돼요.
어?
오늘 처음 만난 당신이지만 내 사랑인 걸로 헤어진
온다, 온다, 온다.
좋아해요. 아니, 아무도 안 오세요. 자, 오세요, 여러분! 여러분, 빵 삽 쓰고 가세요! 빵 삽 쓰고 가세요! 아무도, 아니, 아무도 없어, 진짜로. 빵 삽 쓰고 가세요. 장사하냐고. 아니, 그게 아니고. 저 너무 없는데요, 사람이. 아니, 사람 너무 없는데요.
여자의 마음은 절대랍니다. 안 돼요, 왜 이래요, 웃지 말아요. 더 이상 내게 바라시면 안 돼요.
오늘 처음 만난 당신이지만 내 사랑이
아니, 죄송한데. 아, 잠시만요. 잠시만요. 제발, 제발. 잠시만요. 네, 아, 같은 팀이세요? 아, 같은 팀이시구나. 아. 어머니! 빵 한 번 다 쓰고 가세요.
아니,
네? 아, 지금 방송 촬영 중인데, 케이엔엔 방송 촬영 중인데.
아니, 내가 얼굴, 그럼 얼굴 나올까봐 안 돼.
아, 얼굴 나오면 안 돼요? 알겠습니다. 아니,
위해서라면 다 줄게요.
서울을 보신 게 일바라고? 야, 지금 여기 아무도 없어.
멋진 주인공이 어디지 괜찮아요. 말해봐요. 당신 위해서라면
다 줄게요.
어떡하나요?
그냥 해서 가면 되니까 원래 만약에 방송에서 이렇게 만약에 있었다면 전자에 그냥 하면 돼요.
네. 아니, 전,
뭐 커피 먹고 싶으면 여기 앉아서
근데 전제하라기보다는 지금 아무도 사람.
그냥 그러면 빵 먹고 <laughs> 그래도
저, 저 혼자 먹을까요? 저 혼자 먹고 있을까요? <laughs> 노래, 그, 노래 한 곡 해보거라!
안녕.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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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쉽지 않죠. 바쁘죠. 왜 이렇게까지 해야 쉽죠. 받은 게 더럽게 많죠. 그렇죠. 쉬고 싶죠. 시끄럽죠. 배송 가시죠. 집에 가고 싶죠. 집에 있는데도 집에 가고 싶을 거야. 그럴 때 이 노래를 초콜릿처럼 꺼내 먹어요. 피곤해 점심 밥 좀 챙겨 먹어요. 그러면 이따 내가 칭찬해줄게요. 보고 싶어 많이 좋아해요. 더 많이 안아주고 싶어요. 사랑 사랑 비슷한 걸 해요. 어쩌면 정말 사랑해요.
아이고, 아이고, 애기 좀 찍어도 되나요?
배고플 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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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이쁘네. 아이고, 이쁘네. 아이고, 이쁘네. 아이고, 이쁘네. 아이고, 이쁘네.
그러면 이따
혹시 저 커피 있는데 커피 드시고 가실래요?
올 거예요.
뭐, 뭘 하시는 건데요?
지금 방송 촬영 중이에요.
아, 아, 무슨 방송이에요? KNN 생방송.
또이또이하네, 또이또이해.
이건 아프리카.
네, 이거는 아프리카 개인 방송이고, 여러분 커피 타드릴 테니까 한번 여기 와주시면 안 되나요? 아이고. 여기가 너무, <laughs>
커피 줬다.
네.
그냥 따뜻한 물 주, 물만 주시면
따뜻한 물이야? <laughs>
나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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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보내지 마요 나를.
여기. 여기야.
나나나 나나나
여기. 감사합니다. 네. 뜨거워요.
나나나 사랑해줘요 날 날 우후 놓치지 마요.
죄송한데 진짜 없는데 친구분이라도 하면 안 되나요? 남자친구예요? 아니에요? 죄송한데 지인분, 지인분 여기 옆에 앉아주시면 안 되나요? 지인분!
<laughs> 지금 저렇게 애타게 부르는데.
지인분 한 번만요. 제발 부탁드려요. 지인분 여기 앉으세요. 저는 저 양팡이에요.
아이디가 뭐예요?
네. 혹시 그거 모르세요? 페이스북 하세요? 페이스북 하세요? 그때 페이스북에서 강타했던 냉배가 흐르는 여자 모르십니까? 아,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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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여기 앉을게요. 여기 앉으세요.